안녕하세요. 고마워요, 와줘서.
카메라 보고 이렇게 해주세요.
오늘은 순정의 모습은 아니지만 반갑습니다. <laughs> 첫 촬영이에요. 긴장돼.
25년의 가치가 얼마나?
네, 순정에 반하다. 오늘 첫 촬영을 이제 막 마쳤습니다. 너무 기분 좋고요. 또 우리 감독님들과 또 우리 배우들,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진짜 따뜻한 분들을 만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앞으로의 촬영도 기대가 될 만큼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순정에 반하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전 더 <laughs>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